안녕하세요, 강군입니다. 오늘은 축양장 배치와 축양장 수평 맞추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보시는 것과 같이 오른쪽 축양장이 약간 좀 기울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지금 이, 이거 같은 경우는 축양장이 약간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조금 기울어져 있는 상황입니다. 이와 관련해 가지고 중심 잡는 법이랑 배치하는 법까지 일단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 위로 올라올수록 옆 축양장이랑 간격이 좁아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축양장이 세 동을 총 신청을 해가지고 금일 받아왔는데 이거 한 동만 유난히 밸런스가 안 맞더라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손으로 밀면 이렇게 움직입니다. 이 정도 수준이면 아주 심한 수준이고요. 삼자 광폭 이 단 축양장이라 어항에 들어가는 물량도 많고, 그리고 무게중심이 안 맞을 경우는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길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맞춰주고 어항 세팅을 하는 게 제일 먼저입니다. 수평계가 있으면 이렇게 올려가지고 레벨 확인을 할 수가 있지만 보통의 가정집에는 수평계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수평계가 없는 경우는 휴대폰 어플에서도 수평계 영향을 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지금 축양장 상태 보면 오른쪽으로 약간 올라간 걸로 보이죠? 지금 이걸 이제 밑에 다리 부분 쪽 심을 박아가지고 좀 밸런스를 맞춰야 됩니다.
축양장 밸런스 맞출 때 가장 최애템은 이런 화투장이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. 이게 튼튼하고 질겨서 어지간해서는 잘 이게 레벨이 변화가 안 되거든요. 일반 종이 같은 걸로 하면 시간이 지나면 얘가 눌려져 가지고 오히려 또 수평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 점 염려해 가지고 하실 때 주로 좀 딱딱한 걸 이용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먼저 밸런스 안 맞는 부분을 맞춰보겠습니다. 도합 화투장 여섯 장이 들어갔습니다. 이게 이 정도 수준이면 엄청 안 좋은 수준인데 일단은 이 상태로 맞추고 흔들림이 없으니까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자 이 단 광폭, 여기서 한 자란 삼십 센티미터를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삼 자는 구십 센티미터, 가로 구십에 광폭은 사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세로가 꽤나 크죠. 이게 보기에는 작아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꽤나 큽니다. 그리고 이, 이 단에 최상단 상판을 추가했고요. 여기는 이제 어항도 올리겠지만 부로와나 물생활 관련 용품들을 일단 올릴 겁니다. 그리고 조명 빛가리개 또 추가 설치를 했습니다. 이유는 이제 앉아서 주로 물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상황에서 조명들 때문에 눈부심이 좀 많은 편입니다. 그걸 예방하고자 조명 빛가리개를 설치를 했고요. 제가 손재주가 많이 없다 보니까 좀 귀찮은 작업 같은 경우는 미리 축양장 만들 때 요청을 했습니다. 지금 보는 것처럼 티 파이브 엘이디 조명을 일, 이 단 각 단에 두 개씩 설치를 했고요. 일단은 조명이 잘 들어오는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비어있던 집이 어항으로 다 찼는데요. 물론 뭐 저는 구경만 할 거고요. 이 많은 걸 어느 세월에 다 할 거야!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희 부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